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남자들의 로망이 뭡니까? 장가가는 친구들한테 꼭 해주는 말이 있는데, 어, 티비는 최대한 큰 걸로 구매를 하라고 항상 얘기를 했었는데요. 최근에는 오십오 인치, 육십오 인치를 넘어서 칠십오 인치 사이즈의 티비가 대중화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이상 되는 팔십오 인치 이상 사이즈를 선택하시기도 하는데요. 그만큼 대형 인치의 티비들이 일반적으로 구매 가능한 가격대에 들어왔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 또 가성비가 좋은 대형 인치의 티비들도 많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인기 있는 중소기업의 티비라고 하면은 이스트라 티비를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특히 유튜브 영상 많이 보시는 분이라면은 유튜브 어디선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스트라의 이천이십이 년형 신제품 안드로이드 십일 오에스를 탑재한 칠십오 인치 유에이치디 스마트 티비입니다. 삼성이나 엘지의 스마트 티비는 자체 오에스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구글에서도 안드로이드 티비라고 하는 안드로이드를 폰이 아닌 티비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된 오에스가 있는데, 바로 그 안드로이드 티비를 탑재한 제품이에요. 사실 몇 년 전에 저도 안드로이드 티비라는 제품에 이제 혹해가지고 티비를 구매를 했었는데, 안드로이드 버전도 좀 너무 낮고 넷플릭스 같은 앱 업데이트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제대로 활용이 좀 어려웠어요. 자, 이스트라 스마트 티비는 안드로이드 십일을 탑재를 했습니다. 지금 최신 폰들이라고 하면 대부분 안드로이드 십일을 사용을 하고 있을 거예요. 안드로이드 십이까지도 나왔긴 했는데 몇몇 폰에만 지금 탑재가 됐고, 안드로이드 십일이라고 하면은 한창 많이 사용하는 최신 버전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삼성, 엘지의 스마트 티비도 자체 오에스로 어플리케이션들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방식인데, 안드로이드라고 하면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칠천 개 이상의 앱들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어, 물론 폰에서 쓰던 앱들이 모든 앱들이 다 있는 건 아니고 티비에 맞는 앱들이 올라와 있는데, 뭐 넷플릭스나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 같은 앱들도 자주 업데이트 되는 최신 버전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날씨나 게임 같은 여러 가지 앱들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자, 먼저 외형을 한번 살펴볼게요.
요즘에는 티비들이 다 베젤을 최대한 줄이기 때문에 전면 디자인은 크게 뭐 볼만한 디자인은 없어요. 이스트라 티비도 마찬가지예요. 블랙 무광 메탈 슬림 베젤로 몰입감 좋은 화면을 보여주고 있고요. 하단에만 살짝 베젤이 조금 보이는데 중앙에 이스트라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옆면을 보면은 위쪽은 얇고 아래쪽에 각종 포트가 들어있어서 조금 두꺼운 그렇게 상하로 나눠지게 되는데, 전체 두께로 보면은 구십사 점 이 밀리미터의 두께를 보여주고 있고요. 각종 포트는 옆면 왼쪽과 아래쪽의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알에프 단자부터 이 점 일 버전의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총 네 개, 유에스비 이 점 영 포트가 두 개, 유선 랜 포트도 한 개 있고요. composite 단자나 디지털 사운드 출력 단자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이 점 일이기 때문에 브이알알이나 에이엘엘엠 모드를 지원해서 게임기 연결해서 플레이하기에도 뛰어난데요. 주사율이 육십 헤르츠라는 게, 어, 가끔 아쉽게 느껴지기도 할 것 같은데, 플스나 엑박에서도 포케이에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게임이 뭐 크게 많지는 않다 보니까 포케이에 육십 헤르츠로도 충분히 게임 플레이하기에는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이스트라 스마트 티비의 기본 스펙을 살펴볼게요. 제가 설치한 제품은 칠십오 인치 유에이치디 모델이고 선명하고 정확한 색 표현이 가능한 브이에이 알지비 패널을 채택을 했습니다. 일부 모델은 큐엘이디 패널 제품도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자, 백칠십팔 도 시야각을 갖고 있고 정적 명암비 오천 대 일, 동적 명암비 오백만 대 일입니다. 에이치디알 기술 중 가장 앞서 있다고 하는 돌비 비전을 탑재를 했어요. 밝기는 만 니트, 색심도 십육 비트, 다이나믹 메타데이터로 유에이치디 화질에서 즐기는 돌비 비전 화질은 정말 뛰어난데, 어, 뛰어난 밝기와 디테일하게 표현되는 명암비가 영상을 보는 즐거움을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에서 돌비 비전이 잘 구현되고 있는 것을 영상 표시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사운드도 신경을 쓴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돌비 애트모스 쓰리디 서라운드를 지원을 해서 공간감, 입체감을 느낄 수가 있었고요. 디비엑스 티비 기술이 적용이 되었는데, 이 디비엑스 티비라는 기술이 뭐냐면은 티비에 내장된 스피커와 오디오 디에스피를 활용을 해서 오디오 품질을 향상시켜주는 음향 전문 솔루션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뉴의 디비엑스 티비 옵션을 살펴보면 영화나 게임, 음악 등에 맞는 모드로 설정해서 사운드의 업그레이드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어요. 자, 사용된 프로세서도 미디어텍 구천육백십이 쿼드코어 일 점 오 기가헤르츠 말리 지 오십이 듀얼코어 지피유를 탑재를 해서 버벅임 없이 부드러운 화면 전환과 앱 구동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이전 버전 대비 백이십 퍼센트 향상된 그래픽 처리 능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램은 이 기가 디디알 램, 십육 기가 이엠엠씨 플래시를 탑재를 했고요.
아무래도 TV 구동에 특화된 성능이다 보니까 스마트폰들에 비해서는 영상 시청에 맞춰서 구성된 그 정도 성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TV 사용에 있어서 전혀 부족함은 없었고요. 넷플릭스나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에서 사용되고 있는 최신 코덱인 에이브이 원 코덱을 탑재를 했기 때문에 좀 더 부드럽게 영상을 구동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기존 코덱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 압축 효율이 좋고 디코딩이 더 빠르게 된다고 하는데요. 사실 뭐 이런 거는 굳이 알 필요가 없죠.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은 그냥 좀 더 원활하게 구동할 수 있는 최신 코덱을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집은 케이티의 인터넷 라인을 사용을 하는데, 어, 포케이 설정으로 TV 시청이 가능을 했고요. 다만 뭐 포케이 컨텐츠는 많지는 않죠. 티비의 성능을 제대로 느껴보려면은 역시 오티티 서비스를 시청을 해보면 되는데요. 홈 버튼 누르면은 안드로이드 TV 화면으로 진입을 합니다. 아니면은 리모컨 사용해서 넷플릭스나 유튜브 등 앱을 바로 실행할 수도 있고요. 자, 위쪽부터 설치된 앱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유튜브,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등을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같은 서비스 덕분에 어, 집에서 이런 큰 화면으로 고화질 영상을 시청을 하는 즐거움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자, 게임기 연결 한번 해볼까요? 게임기는 어, 포케이 화질로 칠십오 인치에서 플스 게임 즐기는 즐거움이 대단하죠. 포케이 지원 잘 되고요. 에이치디알도 잘 지원하기 때문에 어, 게임하는 맛이 상당했습니다. 자, 또 하나 안드로이드 오에스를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게임기 없이 안드로이드 티비를 통해서, 어, 게임들을 조금 즐겨볼 수가 있는데요. 몇 가지 방법으로 게임을 즐길 수가 있는데 오늘은 일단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게임에 대한 부분은 나중에 따로 영상으로 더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스팀의 스트리밍 기능을 사용을 하는 건데요. 같은 네트워크상의 피씨상에서 게임을 구동하고 그 화면을 티비로 가져와서 플레이하는 방식이에요. 집의 네트워크 속도에 따라 품질이 뭐 다르기는 한데 네트워크만 괜찮다면 꽤 쾌적하게 피씨 스팀 게임을 거실에 있는 칠십오 인치 화면으로 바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또 한 가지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있는 게임을 다운받아서 플레이가 가능한데 뭐 파이널 판타지라든지 킹 오브 파이터 같은 게임부터 여러 가지 게임들이 가능해요. 아직 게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 성능 때문에 뭐 쾌적하게 플레이가 불가능한 게임도 물론 있는데 검색해보면은 에뮬레이터들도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패미컴이나 슈퍼 패미컴 그리고 플스원 에뮬레이터 같은 거 사용해서 에뮬 게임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제가 테스트를 좀 해보니까 플스원 게임까지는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하더라고요.
자, 이런 게임에 대한 부분은 따로 영상을 담아 보겠습니다. 기대를 해주시고, 자, 돌비 비전, 돌비 애트모스를 탑재한 칠십오 인치 스마트 티비를 백십만 원대에 구매해서 사용해 볼 수가 있는데요. 거기에 최신 안드로이드 오에스를 탑재를 해서 편의성을 좀 더 더했고, 무상 이 년, 유상 육 년, 총 팔 년 동안 에이에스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저도 지금 실제로 몇 주간 사용을 해보니까 중소기업 티비라는 인식을 날려줄 만큼 괜찮은 화질과 품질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꽤 만족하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었고요. 일부러 시간을 내서 티비를 보는 시간을 늘릴 정도로 큰 화면과 좋은 화질로 보여주는 그런 즐거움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티비 구매 예정이시라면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혹시나 화질이나 성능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 티비라는 게 한번 구매하면은 후회를 해도 늦잖아요. 이스트라 티비는 체험형 매장을 운영을 하더라고요. 부천이나 영등포, 판교부터 제주도까지 전국에 체험형 매장이 있으니까 이쪽 방문하셔서 직접 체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스트라 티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